강아지 입양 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것만 알아두시면 분리불안도 예방하고 아이가 혼자 있을 때 편안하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미 생긴 분리불안이 아니라 분리불안을 미리 예방하는 거예요. 여러분, 분리불안이 왜 생기는 걸까요? 분리불안이 생기는 원인을 알면 미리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분리불안이란 말 그대로 분리되었을 때, 즉 혼자 있을 때 불안함을 느껴서 짖고 하울링하고 집을 개차반으로 만들어 놓고 이런저런 문제 행동이 생기는 게 분리불안이거든요. 사람은 화가 나는 상황이지만 집단에는 얼마나 불안했겠어요. 집은 치우면 그만이지만 그 불안함이 평생 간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? 단 1분 1초도 혼자 있지 못하는 강아지보다 혼자만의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는 강아지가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? 저희 집 아이들, 제 주변 아이들 이거 하나만 지켰는데 요거 지킨 아이들은 단 한 녀석도 분리불안이 없었습니다. 그게 뭐냐? 바로 애기 입양한 첫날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집안의 모든 가족들이 집을 비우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. 물어뜯으면 위험한 것들에만 못 가게 펜스를 치던가 막아놓으시고 혼자만의 시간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가족들이 입던 안 입는 옷을 kennel이나 강아지가 잘 쉬는 장소에 깔아주시는 것도 좋고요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우리 집에 처음 온 백지 상태의 강아지는 아직 아무 생각이 없고 소위 말해 내 있을 자리에 우동사리가 든 시기라 분리불안이라는 개념 자체도 없어요. 그런 백지 상태의 애기에게 하루에 한 번 모든 가족들이 집을 비우고 몇 시간 후에 돌아오면 애기는 그냥 아, 인간들은 저렇게 나갔다가 들어올 때 되면 알아서 기어 들어오는구나 하고 각인이 돼요. 그 사이에 자고 싶으면 자고 물 먹고 싶으면 물 먹고 응가 매려우면 응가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고 있겠죠? 근데 대부분의 보호자님들이 자, 이제 애기 입양했으니 나는 좋은 보호자가 될 거야. 우리 애를 절대 외롭게 하지 않을 거야. 엄마 손이 한참 필요한 시기니까 하고 휴가를 내게 됩니다. 그것도 최대한 많이 오래. 혹은 우리는 식구가 많으니까 아이를 단 1분 1초도 혼자 두지 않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거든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렇게 애기랑 한 달, 두 달, 세 달, 24시간 함께 있다가 자, 이제 너도 컸으니까 혼자 있을 수 있지 하고 출근이나 외출을 해요. 그러면 애기는 이제 청천벽력이야. 아니 이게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 지금 나 혼자 둔다고? 하면서 짖고 하울링하고 집을 개차반으로 만들어 놓고. 여러분, 강아지를 1분 1초도 혼자 두지 않는 것은 강아지를 외롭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강아지에게 혼자 보내는 시간을 가르쳐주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강아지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을 스트레스나 자극 없이 혼자 여유롭게 보내는 시간이 필요해요. 사람도 엄마, 아빠나 가족이랑 같이 있는 시간도 좋지만 나 혼자 어떤 간섭 없이 편안하게 보내는 시간이 중요하듯이요. 대신 같이 있을 때 최선을 다해 사랑해주시고 놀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평상시에 강아지를 시도 때도 없이 너무 만지고 이뻐하는 것도 분리불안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사람 입장에서는 사랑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강아지 입장에서는 도가 지나치면 좋아하는 것 같아 보여도 알게 모르게 귀찮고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. 잘못된 사랑이 아이를 장기간 더 힘들고 스트레스 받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